안녕하세요. 레드와이키키 술홍.
낫또?
원입니다.
네, 오늘도 특별한 손님들 한번 모셔봤는데요. 합정에 위치한 주 스튜디오 맞으시죠?
네, 맞아요.
뭐 소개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합정주 스튜디오에서 소속된 아티스트로 일하고 있는 도라입니다. 색연필로 귀여운 작업물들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주로 하는 작업은 나비, 동화에서 나온 소재들을 이용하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이 그리기 좀 질릴 때 제 상상력을 조금 더한 귀여운 작업들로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보고 하시는 거 아니죠? 왜 이렇게 술술 나오지?
안녕하세요. 주 스튜디오에서 작업 중인 준모라고 합니다. 저는 페이퍼 아트를 기반으로 한 타투를 하고 있습니다. 소재 이야기거리들을 많이 레이어들을 쌓아서 표현하는 기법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컬러 작업을 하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같은 스튜디오에서 하고 있는 모순이라고 합니다. 저는 linework랑 blackwork 중간 정도? 약간 그런 얇은 blackwork 하고 있고 그냥 예뻐 보이는 건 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스튜디오에 그 몇 분이나 혹시 작업자분이 계실까요?
대략 한 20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와, 20명? 20명 어떻게 다 이렇게 수용하지? 사무실이 되게 큰가 봐요.
네, 맞아요.
네, 복층 구조라서 쉬는 곳은 또 따로 있어가지고 되게 작업 공간 자체는 넓은 것 같아요.
근데 요새 그런 샵이 많더라고요.
복층인 데가?
복층이라고요?
네.
네.
총무님 말 안 들어?
들은 거 맞아?
어, 맞아.
<laughs>
20명 만들었어.
근데 도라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색연필 타투라 그래. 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색연필 타투.
어떤 거를 또 보고 영향을 받았을지 궁금해요.
제가 선천적으로 수전증이 있어서 라인을 긋는데 너무 못 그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친구한테 라인으로 해주는 얇은 작업을 망쳤어요.
음.
처음 해준 작업인데. 근데 친구가 어? 너무 색연필 같은데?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내 수전증을 이용한 <laughs> 색연필 작업을 해볼까?
어. 음.
하고 색연필 질감 느낌 난 작업을 하게 됐어요.
작업 스타일 보니까 거의 이제 핀팅 가위로 자른 정도인데 라인을 처음에 그렇게 그으셨다고요?
네. 네. 네.
<laughs>
점점 발전해왔죠, 이제.
긍정적이신데? <laughs> 준모님 같은 경우도 작업 스타일 너무 특이해요. 이쁘게 잘 보고 있는데 그게 페이퍼 아트라는 것도 처음 알게 되었고 어떤 생각을 갖고 그런 그림을 그리는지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한번 뵙고 싶었던 것도 있고요.
처음에는 배운 샵에서 어떤 식으로 스타일을 다져야 할지 생각을 하다가 많이 조언을 해주셨는데 문신을 더 많이 보기보다는 일러스트 작업물이나 아니면 작가의 작업들 그런 걸 많이 보는 습관을 들이라고 하셔서 많이 보다 보니까 페이퍼 아트 쪽에 눈이 간 것 같아요. 그 뒤로 이제 페이퍼 아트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포켓몬에는 그럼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 거죠?
약간 특성?
물속성 막 이런 거요?
네, 맞아요. 그래서 꼬부기도 물방울 있고.
귀여워, 귀여워.
제가 파이리도 봤잖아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게 조합이 잘 돼 있더라고요.
네. 조합 쪽에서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디자인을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일단 제 몸에 들어갔을 때 이게 받고 싶을지 그런 걸 먼저 생각을 하고 이게 아니다 싶으면 또 바꿔보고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 타투도 많이 봐요. 진짜로 많이 봐요. 근데 <laughs> 그림 그릴 때 저도 일러스트 되게 많이 보거든요.
아니, 아니.
그래서 신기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기도 많이 본다는 말이다.
그래서 그림 그릴 때 일러스트 되게 참고 많이 해서 아이디어를 많이 따오거든요.
근데 처음에 제가 이 스타일을 하기 이전에 되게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처음 본 스타일이고 이게 반응이 좋을지. 근데 스승님이 이제 이거 제대로 한번 해보고 반응 좋을 것 같다 라고 하셔서 그 뒤에 이제 계속 꾸준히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모순님 같은 경우는요?
저는 기류라고 라인 주로 하는 그분한테 처음 수강을 받았는데, 저도 원래 그런 라인 위주로만 계속 그리다가 그분 스타일을 자꾸 제가 따라하더라고요. 일부러 다르게 하려고 그런 것만 위주로 도안 짜는 것 같아요. 스타일도.
전 샵에서 배우고 이제 딱 스튜디오 옮기신 거예요?
몇 번 옮겼는데 여기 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한 달?
왜 이렇게 적응을 못 하시는 거예요?
적응은 잘하는데
비품 셉이세요 혹시?
아니요.
항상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뭐죠 그게?
네. 손님한테 맞추는 디자인이 맞을까? 내 디자인을 손님이 따라와 줘야 될까라는 주제거든요.
많이 생각해 보시죠, 이런 거에 대해서.
네, 아무래도 그렇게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아직까지 생각을 하거든요. 내 그림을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쭉 가는 것도 아닌 것 같다 싶을 때도 있고요. 아무래도 예전에는 더 제가 이렇게 머리가 좀 잘 돌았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대가리가 안 돌아간단 말이에요, 잘. 너무 감사하게도 손님들이 찾아주시긴 하지만 이러다가 이게 손님이 툭툭툭툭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제 고민이. <laughs> 하여튼 이런 거를 항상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모든 분들이 다 그럴 것 같은데 도라님은 생각 어떠세요?
저는 무조건 저한테 맞춰야 합니다. 손님.
어떤 이유?
제가 좋아하는 게 곧 손님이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손님이 어떤 의견을 주셨는데 제 마음에 안 들면은 뭔가 도안을 짜기가 싫어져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손님을 타이르는 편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좀 구려요. <laughs> 이렇게 그냥 솔직하게 말을 하는 편이에요.
음. 굶어 뒤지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살다가. 준모님은요?
손님의 의견을 조금 가져와서 제 디자인을 진행하는 것 같아요. 제 식대로 손님을 좀 타이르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안 그러면은 뭔가 손님의 의견만 도안에 들어가면은 제가 생각했던 도안과 너무 다른 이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작업하기에도 좀 즐겁지 않을 것 같아서 즐겁게 하려면 제 디자인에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5대 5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분이 받는 거라 제가 막 아, 씨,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해도 그분이 마음에 들면은 뭐 괜찮다 싶어서 해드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손님한테 조금 더 맞춰주시는 건가요?
맞추려고 하죠. 약간 저는 완전 customer 상대한다고 생각하면서 일을 해가지고 최대한 맞춰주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 음.
그래도 다 맞춰주지 않을까요? 뭐 막
절대 안 되면.
그 정도는 아니고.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수정할 수 있는 여부를 항상 여쭤봐요. 초안 자체는 제가 만들고 수정을 나중에 한번 부탁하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색깔이나 약간의 형태 수정 그런 거는 항상 해드리고 있어요.
작업자 지금 하시니까 네, 맞춰주시는 편인지.
네. 제 의견이 그냥 다 맞춰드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평생 가는 거니까 지우는 거 아닌 이상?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또 이제 제가 또 제 식대로 하다가 좀 불안한 게 좀 많은 편이라서 성격이 다 들어드리고 차라리 이제 나중에 후회를 덜 하게끔 해드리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너는 타투에 문제 없는데 손님이랑 커뮤니케이션이 너무 안 돼.
아, 근데 그것도 맞아요. 제가 좀 이해력이 딸려가지고. <laughs> 네.
혹시 술홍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망치지 않는 선 안에서는 최대한 좀 맞춰드리는 편이고, 그러니까 손님들이 극과 극인 것 같아요. 제 스타일을 좀 잘 모르시고 유튜브를 이렇게 연락을 해서 이것도 얘기하고 저것도 얘기하고 해주신 분들이 있고, 아니면 제 작업을 예전부터 봐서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이러고 그냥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9명은 근데 알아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어서 저는 뭐 손님들이랑 근데 얘기를 조금 많이는 안 해요. 이거 계획이 있고 이거 계획 있고 이러면 이렇게 듣다가 그거는 어차피 제가 그리는 거니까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차피 설명해봤자 제 그림이기 때문에 그거 보고 한번 얘기할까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원희 같은 경우도 뭐 대답을 할 수 있을까?
네.
말할게요. <laughs> 이 주제를 듣고 바로 생각이 났던 게 과거에 그 태투워즈에서 커스텀 미션 그거를 할 때 머리에 쥐가 나서 죽을 뻔했거든요. 진짜? 제가 그때 막 너무 손님 의견을 많이 들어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내 그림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이거 막 어디 가서 아무 데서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림을 제가 똥을 만들어냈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냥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너 그냥 내가 천국을 보여줄게 이러고 <laughs> 그냥 이렇게 냅다 해버리고 싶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얘기를 하면서 이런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러면서 좀 타협을 어느 정도 해서 그래도 내 거를 지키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건 좋은 마인드 같아요.
주도권을 뺏기면 안 되는 거죠.
전 뺏겨도 좋아요.
안 뺏기시잖아요.
거의 뺏으시는 편 아니에요?
<laughs> 저는 요새 문화생을 하고 있어가지고 맨날 그림을 그리면서 드는 생각이 막 자기 스타일을 잡아야 이제 내 손님이 생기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은 내 확고한 그림 스타일이나 그런 걸 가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런 거를 알려주시면은 좋겠어요.
먼저 여러 번 부딪혀 봐야 될 것 같다고 생각돼요. 저도 스타일을 많이 바꾸다가 정착 아닌 정착을 했지만 많이 부딪혀보고, 그리고 문신 사진이나 문신 자료를 많이 보기보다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문신하고 좀 떨어져 있는 일러스트 그림이나 아니면 또 다른 작가님들 조형물의 작가도 되고 다른 스타일 거를 많이 봐야지 좋다고 생각돼요.
아, 씨발, 내가 그걸 안 봐가지고 이러구만.
아니야.
아, 씨, 난 타투만 보래가지고 씨, 타투만 존나 봤지.
죄송해요.
에이씨.
잘라주세요.
저는 약간 준모랑은 다른 의견이에요. 다른 사람의 전시나 그림은 보긴 봐야 하는데 그렇게 많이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남의 거를 많이 볼수록 내 고유한 것이 생기기보다는 내 머릿속에 잔상이 남아서 나도 모르게 저 같은 경우는 따라해버리기 때문에 한 가지 주제를 여러 가지 버전으로 그리려고 노력해요. 예를 들어서 나비면 A 나비, B 나비, C 나비 이렇게 다른 디자인으로 계속 계속 한 주제만 계속 쭉 그려보고 거기서 가장 안정적으로 나온 그림을 픽해요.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그려보고 그 크롭한 이미지를 토대로 아, 내가 이런 걸 잘하는구나 하고 그런 식으로 더 응용해서 많이 그려보는 편이에요.
저도 근데 다른 분들 작업을 많이 보고 하긴 하는데, 아, 이 뉴스쿨 작업자는 조금 덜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든 적이 있어요. 아까 도라님 말씀대로 색감이라든지 구도 이런 거를 자꾸 따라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문득 떠오른 것처럼 딴 거를 나도 모르게 따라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쑥 지나가는.
네, 그래가지고 아, 좀 덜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네.
그래서 하도 안 보다가 간간히 보는 건 좋아요.
저는 엄청 많이 봐야 제가 오히려 그거를 안 따라할 수 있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걸 피해가는 거예요? 일부러 보고?
그쵸, 그쵸. 일부러 다 좋은 것만 떼오고 최대한 그 사람이랑 느낌 다르게 하려고 바꾸면은 잡히더라고요. 스타일 잡을 땐 다른 사람 거를 최대한 많이 보고, 제 그림 그릴 땐 작업자 아닌 걸 많이 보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자기 것만 찾으려고 이렇게 더 많이 보는 거죠. 같은 장르 안에서, 그죠?
세 분 다 다르신.
방법이네요.
그러면 좀 이렇게 많이 보고 그럼 작업 보는 눈도 높아지고
겠죠?
좋은 방법이야.
사실 처음에 준모한테 술홍님이 저도 오라고 하셨다 해서 제가 계속 저요? 이랬거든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귀엽고 따뜻한 작업 많이 하는 작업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좀 더 많은 컬러를 연구 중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전 두 분 꼽사리로 <laughs> 왔는데 저도 너무 재밌었고요. 저는 계속 제 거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그래도 생각보다 되게 대화도 많이 오가고 되게 재밌게 즐거운 거 보낸 것 같아가지고 좋아요. 살짝 걱정했거든요. 제 걱정보단 촬영하는 게 재밌었어가지고 오늘 놀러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리가 후들후들.